주가가 이 바닥. 항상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닥. 황금바닥. 황금바닥이 어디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 인식시키려고 바닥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황금바닥이 어디 있어? 바닥은 바닥. 근데 이 바닥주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상한가 따라잡기 식으로 고점에 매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고가에 사서 더 고에 팔아. 더. 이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다 파는 게 더 중요하대. 매도가 중요한 사람. 근데 이 바닥주를 잘못 사면 어떻게 되냐면 지하실 파. 지하실 파면은 지하실 1층, 2층, 3층 이게 아니라 7년 군뱅이가 되는 거야. 7년 동안 지하실 파는 종목도 있어. 바닥주에 지렁이는 밟으면 꿈틀이라도 하지만 바닥주는 밟아도 꿈틀거리지도 않아. 바닥주 잘못하면 완전 골로 가는 거야. 고가에 샀는데 더 고에 못 팔면은 그냥 반토막 난다. 그냥 반토막 나는 거잖아. 원래 툭 떨어지면 반토막이지. 자, 고가에 사서 더 고가에 팔아가지고 수익 잘 날 수 있어요. 바닥주 사서 올라오면은 대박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왜 그걸 그렇게 유행을 바래? 유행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거는 그 확률이 적잖아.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여기 정석 부분. 정석 구간이잖아, 이게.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팔면 돼. 누가 바닥에 사라고 그랬어? 제가 이거 바닥에 사요? 나는 이거 바닥이면 여기지? 바닥이면 8개월 기고 있어야 되는데 저는 시점에 사잖아. 이 두 번째 단계가 황금 라인이라니까. 안 보여? 아, 진짜. 다시 봐봐봐. 황금 라인이잖아. 만약에 여기서 샀다고 생각해봐. 바닥 여기서 샀어. 그럼 여기서부터 몇 개월 기다려야 돼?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7개월, 8개월째 올라오는 건데 여기서 사가지고 8개월째 이제 질려서 판다. 조금만 올라와도. 우리가 정작으로 수익 내는 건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사가지고 더 올라가는 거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게 규정적으로 들어오잖아, 저는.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야. 제 입장에서는. 더 갈 것 같지만 목표가에 오면 파는 거죠. 이것도 목표가를 두 번이나 올린 거야. 2차 목표가에 판 거야. 1차 목표가는 애시당초에 올라왔지. 그러니까 1차 목표가에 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거고 손실이 아니니까. 추세에 대한 부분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황금라인? 이게 황금라인. 이거 넘어가면 더 빠른 건데 왜? 이거 넘어갔잖아. 이렇게 해서 만들어가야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지. 이런 것들을 아마 배우셔야 될 거예요.